네, 안녕하세요. 라이언입니다. 저 이번 시간에 살펴볼 어, 문법은요, 어, 여러 가지 품사들 중에 대명사라는 것이 있는데요. 우리가 그 대화를 할 때, 영어를 할 때 많이 사용하는 품사 중에 하나가 바로 대명사라서 이번 시간에는 그 대명사에 대해서 저와 함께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어, 지금 이 화면 보시면 일 어, 인칭대명사라는 게 지금 나와 있는데요. 인칭대명사의 인은요, 사람 인을, 사람을 나타내는, 사람을 가리킬 때 쓰는 대명사라고 그래서 인칭대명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인칭대명사를요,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 영어 공부하시면서 들어보신 어, 적이 있을 텐데요. 자, 일단은 말하는 사람, 말하는 사람은 언제나 일 인칭이다. 음, 그렇죠? 예를 들면 이제 나, I가 대표적인 일 인칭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내가 포함되어 있는 we, 우리는 we도 일 인칭에 해당됩니다. 자, 그 다음 그 말을 듣는 사람은 이제 상대방이 되겠죠. 그래서 너, 너 이 인칭, you는 이 인칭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어, 나, 우리, 너를 제외한 나머지 것들은 다 삼 인칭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말을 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을 제외한 모든 사람과 사물은 삼 인칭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he, she, it, this, that. 음, 근데 this나 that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어, 인칭 대명사로는 he, she, 뭐, they 요런 정도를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번을 보실 텐데요. 이 번은 지시대명사라고 나와 있는데 지시대명사라는 건요, 무엇 무엇을 가리킬 때 사용되는 대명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까이 있는 것을 가리킬 때 이거, 그리고 멀리 있는 걸 가리킬 때 저거라는 그런 말 사용하죠. 그래서 이것, 저것처럼 무언가를 가리키는 대명사를 지시대명사라고 얘기를 한다. 그리고 거리나 시간적으로 가까운 것에는 this, 그쵸? 가까이 있는 것은 이거, this고 어, 이 this의 복수형이 있습니다. 이것들이라는 뜻으로는 this의 복수형은 these, these라고 발음을 합니다. 그리고 멀리 있는 거 저거라고 얘기를 할 때는 that을 사용하죠. 근데 저것들이라고 that의 복수형으로 사용할 경우에는 that의 복수 those, those를 사용한다는 거 유의해 주십시오.
자, 그 다음에 이제 삼 번으로 가겠습니다. 삼 번은요, 부정대명사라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요. 어, 부정대명사는 대상을 정하지 않고 두루뭉실하게 가리키는 대명사, 어, 이런 것들을 부정대명사라고 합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어, 이런 뭐, 어, 이, 이런 명칭들 있죠? 인칭대명사니, 지시대명사니, 부정대명사니 이런 것들의 그 정의를 정확하게 알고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럼 중요한 건 뭐다? 이런 부정대명사, 지시대명사, 인칭대명사가 어떤 것들을 이렇게 부르는구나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부정대명사, 어떤 특정한 거에 대해서 어, 정하지 않고 사용하는 대명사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예문을 한번 보실게요. 자, 어, 이 one은요, 사람도 받고 사물도 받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one은, one이라고 할 경우에는요, 어떤 특정한 뭐 그, 그녀, 그들 이런 게 아니라 뭐 영희, 제임스, 그렇죠? 뭐 피터 이렇게 어떤 특정한 누가 아니라 두리뭉실하게 그냥 어떤 불특정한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사람을 모두를 가리킨다라고 지금 나와 있는데 예문 보시면 one must do one's best. 자, do one's best. 자, do one's best가 뜻이 뭡니까? 최선을 다한다라는 동사의 뜻이 있죠? 최선을 다한다. must는 뭐뭐 해야만 한다라는 조동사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one은 사람은 must, 뭐뭐 해야만 한다. 뭐 해야 합니까? Do one's best. 최선을 다해야만 한다. 사람은 최선을 다해야만 한다라는 그런 의미의 문장입니다. 자, 다음 이 one은 아까 사물도 받는다고 그랬죠? 자, 사물의 one은요, 것이라고 이렇게 해석하셔도 되고요. 앞에 나온 명사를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서도 씁니다. 자, 무슨 말인지 예문을 한번 보면서 이해를 한번 도와볼 텐데요. Do you have a doll? Do you have a doll? A doll 하면은 우리가 인형을 a doll이라고 하죠. 자, do you have, 너는 가지고 있니? 뭐를요? A doll. Do you have a doll? 너는 인형을 가지고 있니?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을 때 어, do로 물어보는 거는 do로 대답을 해서 yes I do 라고 대답을 할 수도 있고요. Yes I do 또는 어 나는 가지고 있어. 인형을 가지고 있어. Yes, I have one. 여기서 one은 앞에 나왔던 a doll을 가리키는 거죠. 그래서 yes, I have one 이라고 하면은 하나 갖고 있다는 뜻이 아닙니다. 여기서는 음, 나는 인형을 가지고 있어 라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네, 어, 그 다음은 어떤 우리가 수와 양을 나타내는 대명사, 정해지지 않은 수와 양을 나타내는 대명사 some과 any를 한번 어, 공부해 볼 텐데요. 자, 한 가지 어떤 특징 중 하나는 some은 긍정문에서 많이 나오고요. any는 부정문과 의문문에서 사용된다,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자, 예문 보시면은 give me라고 하면은 우리 상대방한테 나 상대방에게 나한테 뭘 좀 달라 얘기할 때 give me 이런 말들 많이 쓰죠. 그래서 give me some of these flowers, give me some of these flowers 라는 지금 문장이 적혀 있는데요. these가 아까 this의 복수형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 꽃들이라는 flowers가 복수기 때문에 this가 아니라 this의 복수형 these를 쓴 겁니다. 그래서 these flowers라고 하면은 이 꽃들이죠. of는 뭐뭐의라는 뜻이 있습니다. 뭐뭐의. 그래서 these of these flowers라고 하면은 이 꽃들의 약간 몇 개를, 이런 좀 몇 개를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give me some of these flowers 하면은 이 꽃들의 몇 개를 나한테 달라. 이 꽃들의 몇 송이들을 나한테 달라라는 그런 요청문이 됩니다. 음. 자, 여기서 지금 of가 나와서 헷갈릴 수 있는데요. 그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 some이 약간의, 몇몇이 이런 뜻을 가지고 있고요. 어, 어떤 문장에 쓰인다? 명, 어, 긍정문에서 사용된다라는 그거를 지금 인지해 주셔야 됩니다. 음. 그 다음 반대로 이제 어, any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any는 부정문과 의문문에서 사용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do you want 라고 물어보면은 want가 원한다, 원하다 라는 그런 뜻이 있죠. 근데 do you want 라고 얘기하면은 너는 원하니 any of these flowers? Do you want any of these flowers? 여기서도 이제 any도 some과 마찬가지로 몇몇이 또는 몇 개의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는데 다음 지금 문장이 뭐죠? 지금 형태가 의문문이죠. 의문문과 부정문에서는 some이 any로 바뀐다. 그래서 해석은 some과 똑같이 해주시되 부정문이나 의문문에서는 any를 써주셔야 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do you want, 너는 원하니 any of these flowers, 이 꽃들 중에 몇 개를 원하니 이런 말이 됩니다. 그래서 어, do you want any of these flowers? 이 꽃들 중에 몇 개를 당신은 원합니까? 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어, 네 번째, 어, 사 번 it의 특별용법, it, it의 특별용법이라고 지금 나와 있는데요. 자, 어, 인칭 대명사의 하나이다. 인칭 대명사의 하나이다.
음, 자, 우리말은 춥다라고 표현을 해도 되지만 영어에서는 춥다라고 얘기할 때 주어를 it을 꼭 끌어다가 주어로 삼는다라고 적혀 있는데요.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요. 우리는 그냥 춥다, 뭐 몇 시다, 뭐 다섯 시 삼십 분이다, 뭐 금요일이다, 칠월 일 일이다, 그냥 이렇게 얘기하죠. 근데 어, 영어에서는 이 그냥 달랑 cold, 뭐 또 five thirty, 뭐 Friday 이런 식으로 달랑 그렇게만 얘기를 하진 않고 it을 사용합니다. It 다음에 is를 같이 사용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It is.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it 하면은 나도 알고 너도 알고 있는 특정한 그것, 나도 알고 너도 알고 있는 그것, 그렇죠? 그것이라는 의미로 우리가 많이 사용되는데 이렇게 it의 특별용법에서는요, it을 그것이라고 해석을 하지 않습니다. 그냥 관용적으로 it is를 넣어주신다 생각하고 사용하면 됩니다. 그래서 날씨, 시간, 요일, 날짜, 거리 등을 우리가 표현할 때는 it is를 기본적으로 함께 사용한다라고 관용적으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날씨가 춥다라고 얘기를 할 때는 the weather is 이렇게 한국 분들은 많이들 얘기해요. 날씨라는 그런 것들을 써서. 그쵸? 그냥 cold라고 얘기하기가 좀 그러니까 the weather is cold, 물론 그렇게 말씀하셔도 돼요. 그런데 어 이제 이제 영어권에서는 it is cold라는 말을 관용적으로 마, 어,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it is cold라고 하면은 그것은 차갑다라는 그런 뜻도 되지만 날씨에 한해서는 춥다라는 말로 어, 사용할 때도 it is cold, 단 it is를 그것은이라고 해석하지는 않는다. 그리고 우리가 시간 얘기할 때 다섯 시 삼십 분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경우에도 it's five thirty. It는 it is의 줄임말이죠. 그래서 it is five thirty 라고 하셔도 되고 줄여서 it's five thirty 라고 얘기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요일 마찬가지로 Friday만 달랑 쓰지 않고 it is를 써서 it is Friday, 줄여서 it's Friday. 그리고 날짜 우리가 칠월 일 일 July. 자, 중요한 거는 July는 칠월이고요. 일 일이라고 얘기할 때는 날짜를 얘기할 때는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일, 이, 삼, 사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고요. First, second, third, fourth 같은 어, 우리가 서수로 얘기를 합니다. 서수로. 그래서 July first라고 말씀을 하셔야 July first라고 얘기를 해야 칠월 일 일이 좀 더 자연스러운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날짜이기 때문에 it is를 사용해서 it is July first, it's July first 이렇게 말하는 게 자연스럽습니다.
음, 그리고 거리, 거리를 얘기할 때도 two kilometers, 이 킬로미터, two kilometers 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안 하고 it's two kilometers, it's two kilometers 라고 말씀을 하셔야 되고요. 어, 영어, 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랑 어떤 거리, 무게, 뭐 온도 이런 것들에 사용하는 그 단위를 한국이랑은 다른 걸 씁니다. 그래서 우리는 센티미터, 뭐 밀리미터 또는 뭐 킬로미터, 미터 이런 것들을 사용하는데 거리에 한해서 미국 사람들은 뭐 인치, feet 또는 mile 같은 이런 다른 단어, 단위를 사용한다는 것 좀 유의해 주시고요. 그래서 그런 어, 얘기할 때도 it's 뭐 three miles, it's four inches 뭐 이런 식으로 어떤 거리, 음, 길이 이런 것들 얘기할 때도 it is를 사용한다라는 거 어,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